짠! 휠라 펑키 테니스. 후기 찾아보니까 웬만한 룩에 다 잘 어울리는 거야.
2020년 11월 12일 목요일 온라인 밤기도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전능하신 하느님, 이 밤에 우리를 평안히 쉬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온전히 끝맺게 하소서. 아멘. 주님은 하늘과 땅을 지으셨으니 우리의 구원은 주님의 이름에 있나이다. 하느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가 그릇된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주님과 이웃에게 죄를 지었나이다. 비오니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과 이웃을 섬기게 하시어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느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성령의 위로와 은총을 내리소서. 아멘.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내 무죄함을 밝히시는 하느님, 이 부르짖음 들으소서. 이 곤경에서 나를 빼내시고 불쌍히 여기사 내 기도를 들으소서. 너희 사람들아, 언제까지 내 영광을 짓밟으며 언제까지 헛된 일과 거짓을 찾아 헤매려느냐? 알아두어라. 주께서 경건한 자를 각별히 사랑하시니 내가 부르짖으면 언제나 들어주신다. 무서워하여라. 다시는 죄 짓지 마라. 자리에 누워 반성하여라. 고요를 깨지 마라. 제물을 바쳐 죄를 벗어라. 그리고 주님만을 의지하여라.
그 누가 우리에게 좋은 일을 보여줄까 하고 말하는 자가 많사오니 주여, 밝으신 얼굴을 우리에게 돌리소서. 이 마음에 심어주신 당신의 기쁨, 곡식과 포도주가 풍년이다 하며 흥겨워하는 저들의 기쁨보다 크옵니다. 누운즉 마음 편하고 단잠에 잠기오니 내가 이렇듯 안심하는 것은 다만 당신 덕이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독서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하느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사방에 흩어져 사는 이스라엘 12지파에게 문안드립니다. 내 형제 여러분, 여러 가지 시련을 당할 때 여러분은 그것을 다시 없는 기쁨으로 여기십시오. 믿음의 시련을 받으면 인내력이 생긴다는 것을 여러분은 잘 알고 있습니다. 인내력을 한껏 발휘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조금도 흠잡을 데 없이 완전하고도 원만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 중에 지혜가 부족한 사람이 있으면 하느님께 구하십시오. 그러면 아무도 나무라지 않으시고 모든 사람에게 후하게 해주시는 하느님께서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조금도 의심을 품지 말고 오직 믿음으로 구하십시오. 의심을 품는 사람은 바람에 밀려 흔들리는 바다 물결 같습니다. 그런 사람은 아예 주님으로부터 아무것도 받을 생각을 말아야 합니다. 의심을 품은 사람은 마음이 헷갈려 행동이 불안정합니다. 가난한 형제는 하느님께서 높여주시는 것을 기뻐하고 부유한 형제는 하느님께서 낮추어 주시는 것을 기뻐하십시오. 아무리 부유한 사람이라도 들에 핀 꽃처럼 사라지게 마련입니다. 해가 떠서 뜨겁게 내리쬐면 풀은 마르고 꽃은 져서 그 아름다움이 없어져 버립니다. 이와 같이 부자도 자기 사업에 골몰하는 동안에 죽고 맙니다. 시련을 견디어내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시련을 이겨낸 사람은 생명의 월계관을 받을 것입니다. 그 월계관은 하느님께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유혹을 당할 때 아무도 하느님께서 나를 유혹하신다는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하느님께서는 악의 유혹을 받으실 분도 아니시지만 악을 행하도록 사람을 유혹하실 분도 아니십니다. 사실은 사람이 자기 욕심에 끌려서 유혹을 당하고 함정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자라면 죽음을 가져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야고보서를 읽습니다. <clears throat> 야고보서는 공동서신이라고 하는 7권의 서신 중에 하나로 묶여 있어서 제일 먼저 그 위에 놓여져 있습니다. 공동서신 7권은 야고보서, 베드로 전후서, 요한 1서, 요한 2서, 요한 3서, 유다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위 사도 바울이 쓰지 않은 일반 서신을 공동서신이라고도 이렇게 불렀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오늘 야고보서라고 하는 이름에 야고보라고 하는 이름이 이 저자라고 추론이 충분히 될 수 있는데, 이 야고보서라고 불리워지는 이유는 맨 앞에 야고보서다 이렇게 써여져 있는 것이 아니라 맨 뒤에 야고보의 편지라고 하는 문구가 쓰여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야고보서라는 이름을 가지게 됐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성서에 야고보라고 하는 이름이 여럿이 나옵니다. 당시에는 야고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은 남자들의 흔한 이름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서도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야고보라는 이름이 많이 나옵니다. 첫 번째 제베대오 아들 야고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 형제죠. 제일 열성적인 그 사람입니다. 그래서 야고보가 있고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는 장 야고보라고 해서 가장 먼저 죽습니다. 그 야고보 이 중에서. 그리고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소 야고보라고 이렇게 불려졌습니다. 그래서 두 야고보를 구별을 한 거죠.
그리고 또 오늘 이 야고보서의 저자라고 가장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야고보가 주님의 형제 야고보입니다. 이 주님의 형제 이름이 야고보라는 동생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것은 갈라디아서 1장 19절에 사도 바울이 나중에 자기가 주님을 뵙고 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 그때 주님의 동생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는 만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분명하게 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동생 야고보의 존재는 명확하게 성서 내부에 표현되어 있는 것이죠. 이 주님의 동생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를 이끄는 수장이었죠. 그리고 다른 사람은 다른 12 제자들은 예수의 제자로서 역할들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로 볼 때 주님의 동생 야고보가 이 야고보서를 썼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추측이 되고 있는데, 그게 대다수 학자들이 동의하는 그런 현재의 가장 중요한 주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야고보서다라고 되어 있는 이 이름은 바로 주님의 형제 야고보라고 이렇게 이제 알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읽어나갈 이 야고보서의 저자가 바로 주님의 형제 야고보다, 이렇게 머릿속에 넣어주시고, 그럼 언제 이 야고보서를 썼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 야고보서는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가 AD 44년에 죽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야고보가 죽은 직후에 이 야고보서가 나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는 이미 그래서 여러 가지 박해들이 있고, 그 박해들 가운데에서 어떻게 그리스도 교인들이 자기의 삶의 진지한 실천을 보여줄 것인가 라고 하는 것들을 중심으로 써 있는 것이 바로 야고보서입니다. 그래서 행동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이 2장, 야고보서 2장에 나오죠. 2장 18절에. 그래서 이 믿으면서도 행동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야고보는 굉장히 지적하고 그것을 질타합니다. 그래서 믿음을 중시했던 루터교의 설립자 마르틴 루터는 종교개혁을 하면서, 원래 종교개혁을 하는 입장에서 이 카톨릭 교회의 가장 중요한 강조점은 행동이었습니다. 어떻게 행동하느냐 하는 것이 천국에 갈 수 있는 조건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행동에 가장 우리는 행위에 완벽한 사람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 행위를 모두 다 보상해 줄 수 있는 헌금의 행위를 이것들을 통해서 바로 우리는 면죄, 죄를 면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 해서 면죄부를 판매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비난하고 종교개혁을 이룩한 마르틴 루터는 이 야고보서를 싫어했습니다. 왜냐하면 행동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하는 이 주장이 카톨릭에 그것을 뒷받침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이 야고보서는 지푸라기와 같다 하고 해서 야고보서를 성서 전체에서 제껴버렸습니다. 뭐 이렇게 이런 운명을 겪기도 했던 야고보서입니다. 그러나 늘 언제나 이 공동서신 7권은 하나로 묶여서 늘 존재했던 그런 중요한 성경 중에 하나라는 사실은 변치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야고보서에 야고보서를 읽었는데 또한 야고보서는 아주 엄격하게 부유한 사람들과 가난한 사람들 가운데 부유한 사람들은 자기 것들을 다 내놓고 가난하게 살아야 한다는 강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 15절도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자라면 죽음을 가져옵니다 라고 하는 얘기는 바로 우리의 유혹이 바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에서부터 시작한다는 사상을 갖고 있는 것이 이 야고보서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야고보서를 읽어나갈 동안 우리들이 보다 더 이 말씀을 하나하나 잘 새겨나가는 그런 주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기도 바칩니다. 주여, 주님의 손에 우리의 영혼을 맡기오니 진실하신 하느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나이다. 주여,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우리를 가리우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오늘 대도하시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늘 기도하듯이 우리가 기억하는 사람들, 특별히 우리 교회에 연로하신 분 손마리아, 한경애, 정정희 마리아, 윤박이 모세, 임만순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 병든 이들 박정희 모니카, 박수천 베드로, 박교연 수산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군 복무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제 자대 배치를 받아서 이제 새로운 생활로 접어든 박현식 베드로, 그리고 지금 훈련을 한창 받고 있는 이민재 발렌틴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지금 공익 근무를 하고 있는 이동원 그레고리, 그리고 오하은 요셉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고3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 박마누엘, 박정수 이삭, 이하영 에스더, 홍준기, 홍지연 에린, 허승석 라파엘, 김태희, 이 모든 3학년 학생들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수능을 보다 잘 준비하고 그래서 원하는 학교에 들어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김송희 모니카 선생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신영철 요셉, 이현숙 아그네스, 이영재 에스더, 한지영 리디아, 이영희 그레이스, 김진국 어거스틴, 김아나다시아 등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들이 열심히 하는 만큼 보람을 얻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자비하신 하느님, 우리에게 임하시어 이 밤을 지켜주시고 변화 많은 삶에 지친 우리를 영원히 변함없는 주님의 품에서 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하느님, 주님의 어김없는 섭리가 이 땅, 이 세상과 우리의 삶을 지탱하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잘 때에도 밤낮으로 일하는 이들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이 서로의 수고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항상 기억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여, 우리가 잠들 때에 보호하시어 평안히 쉬게 하시고 우리가 깰 때에 인도하시어 주와 함께 있게 하소서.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이 종은 평안히 눈 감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 구원은 이방인들에게는 주님의 길을 밝히는 빛이 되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주여, 우리가 잠들 때에 보호하시어 평안히 쉬게 하시고 우리가 깰 때에 인도하시어 주와 함께 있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본죽 육쪽마늘.